다리 펴고 발등 늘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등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발 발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안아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목 안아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잡고 무릎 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내리고 오른 발목, 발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당겨 안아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목 당겨 안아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각지 껴서 무릎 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발바닥 붙이고 다리 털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발 펴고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반대발 펴고 앞으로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옆으로 다리 벌려주기.
왼쪽으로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으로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지금부터 용인대 타이곤 태권도 기본 동작을 시작하겠습니다. 차렷. 편히 서기 준비. 주충서기 준비.
하!
전체 몸통 지르기. 시작.
하! 태권! 용인대 타이곤 태권도 하!
주충서기 준비. 흰띠 흰검띠 기본 동작. 시작.
아래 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주충서기 준비. 노랑띠 노검띠 기본 동작. 시작.
아래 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주충서기 준비. 초록띠 기본 동작. 시작.
손, 날, 목치기. 한 손, 날, 막기. 양손, 날, 막기.
주충서기 준비. 파랑띠 기본 동작. 시작.
바깥 막기. 왼손 끝 찌르기. 제비 품 목치기. 등주먹 앞치기.
주충서기 준비. 밤띠 기본 동작. 시작.
매주먹 치기. 팔굽 치기. 표적 치기.
주충서기 준비. 밤검띠 기본 동작. 시작.
바탕 손 막기. 얼굴 바깥 한 손 날 비틀어.
주충서기 준비. 빨강띠 기본 동작. 시작.
허리 막기. 헤쳐 막기. 저저 지르기. 등주먹 옆치기.
주충서기 준비. 국기원 빨강띠 기본 동작. 시작.
거들어 막기. 거들어 아래 외산들 막기. 당겨 붙이기.
주충서기 준비. 공인 일품 기본 동작. 시작.
아기 손 칼제비 무릎 꺾기 손 날 바깥 표적 지르기 발굽 옆치기.
주충서기 준비. 공인 이품 기본 동작. 시작.
바탕 손 터치기 한 손 날 안막기 양산 틀 막기 금강 막기 큰 돌저기.
주충서기 준비. 공인 삼품 기본 동작. 시작.
제저 지리기 손날 아래 헤쳐 막기 등주먹 바깥 금강 막기 손목 빼기.
주충서기 준비. 공인 사품 기본 동작. 시작.
팔굽치기 거들어 연막기 등주먹 앞치기 모에치기 해처 산틀.
바로 쉬어.
초등부 태권체조 준비.
하! 용인대 타이곤.
바로 차렷 경례. 초등부 태권체조 준비.
하!
바로.
유치부 태권체조 준비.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바로 차렷 경례.